Shopify는 매우 강력한 사이트 구축 도구입니다. 왜냐면 플랫폼은 스스로 설립되고 규칙도 스스로 정하기 때문에 독립적인 전자상거래 사이트와 같습니다. 많은 제한성이 없고 제품을 설치하는 것을 허용합니다. 최근 몇 년 동안의 업계의 발전도 풍생수라고 말할 수 있다. 현재 cross-border 전자상거래 업계의 발전 시세로 볼 때 그 발전 추세는 여전히 굉장하다. 많은 사람들이 앞다투리 분야에 가입하여 한 수 먹고 싶어 한다. 많은 초보 판매자들은 Shopify와 아마존 같은 cross-border 전자상거래 플랫폼이 비슷하다고 잘못 알고 있다. 하지만 사실 Shopify 플랫폼은 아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판매자가 스스로 온라인 상점을 관리할 수 있는 플랫폼이므로 cross-border 전자상거래 플랫폼을 선택할 때 자신의 상황에 따라 선택해야 한다. Shopify 외에도 cross-border 유통 플랫폼도 최근 몇 년간 빠르게 성장하면서 Shopify를 하는 많은 판매자들은 이런 의문을 갖게 됐다. Shopify, Shopify를 판매할 수 있을까? 일. 어떤 방식의 대리발급인가? Shopify의 분류를 말하기 전에 아니면 우리가 항상 말하는 분류를 모두에게 보급하고 싶다. 분산 판매 모델은 판매 루트의 구축, 즉 특정 경로를 통해 소비자에게 제품을 판매. 이 모델을 통속적으로 말하면 제품을 수집 공급자를 통해 자신의 가게로 다시 가격을 올려 판매해서 가격 차이를 획득합니다. 그러나 정상적으로 말하면 소매 제품은 모두 공급자의 제품이다. 판매자는 공급자와 소매 판매 협의를 체결할 수 있다. 가게에 주문서가 있을 때 직접 공급자로부터 상품을 발송한다. 점포 주문서는 자동적으로 공급자에게 동기화되며 판매자는 중간에서 가격차를 획득한다. 재고, 출하할 필요가 없다. 현재 경제 발전이 점점 빨라짐에 따라 사실 많은 업계가 분산 판매 모델을 선택하고 싶어 하는데 이 또한 편리하고 저비용의 모델입니다. 선택하면 판매 모델로 판매자 정기에 투입한 자금이 적고 대량 구입 제품을 쓰지 않고 자금 보장이 있다는 사실을 스스로 준비해 두어도 필요 없기 때문에 재고 부담되지 않았으며 또 일반적인 상황에서 제품은 모두 공급자 발급, 대량의 재고가 감소하나 발급 적체를 통해 물류 원가를 크게 낮출 것입니다. 이. Shopify 한 대송 모식은 무엇인가?
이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Shopify를 할 수 있다면 이후의 경쟁력도 분명히 매우 클 것입니다. 그래서 하는 올바른 방향이 없다면 결국 헛수고가 될 것입니다. Shopify 대체 분산 판매 모델을 선택할 수 있습니까? 그 답은 긍정적이다. 여러분 모두 들어보셨을 dropshipping, dropshipping 모델은 중국어로 말하자면 사실상 분산, divergence, 쉽게 말하자면 대리 유통, 대리 유통 모델입니다. 그럼 먼저 dropshipping의 모델은 매우 이해하기 쉽습니다. 즉, cross-border, cross-border, 플랫폼, 플랫폼을 통해 판매자에게 상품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직접 Shopify 건립 독립역에서 올라오에 올린 뒤 플랫폼을 통해 다시 제품을 파는 현재 사실 이런 판매 모델은 뜨겁고 점포의 량이 아주 빠르게, 더 빠르게 돈을 벌려면도 가장 간단한 방식 또한 판매자 공급망이 없다면도 매우 빠른 속도로 이런 형식으로 시작할 수 있는 독립적인 역입니다. 원래 Shopify의 입점의 문턱이 비교적 낮기 때문에 분배의 모델은 마침 더욱 많은 판매자를 도와 신속하게 성장할 수 있다. 따라서 분배의 출현은 많은 판매자들에게 복음이 되었다. 삼. Shopify 판매자는 어떻게 cross-border 분산 판매 플랫폼을 선택합니까? 올해 전염병 발생으로 인해 적지 않은 cross-border 전자상거래 판매자들의 자금 압력과 재고 위험이 모두 배로 증가했다. 또한 여러 cross-border 전자상거래 판매자들의 공급망 비용은 줄곧 높은 수준에 처해 있다. 형식의 핍박으로 인해 확실히 적지 않은 판매자들이 잇따라 분산 판매 플랫폼으로 눈을 돌리게 한다. 그렇다면 어떻게 정확하게 cross-country 분배를 선택할 수 없는가? 건의는 다음과 같은 몇 가지 방면으로부터 시작할 수 있다. 일. 우수한 품질이 상품 공급 판매자로서 품질 및 안정적인 공급을 갖는 게 중요하며 선택 플랫폼에서 전 플랫폼 공급을 확보해야 한다는 보장이 있는지, 제품의 질과 양면에서나 모두 고찰 범위에 넣어야 요컨대 질 좋은 상품 원천을 보장해야 하며 또 저가 구매하여야 합니다. 그래 야만보다 높은 가격으로 팔렸고 더 큰 이익을 얻은 공간이다. 그러면 문제가 생긴다. 많은 판매자들이 첫걸음마 할 때 모두 상품 원천 문제에 봉착하게 되는데 그것은 상품 원천이 없거나 상품 원천을 어떻게 찾는지 모르는 것이며 또 하나는 상품 원천이 없는 분매를 하고 싶으며 또 어떤 플랫폼에서 분매할 것인가를 모르는 것이다. 사실 상품 공급원을 찾는 루트도 아주 많다. 예를 들면 중국 최대의 사이트인 알리바바닷컴이나 현지 도매시장, 어떤 도매 사이트 등등의 현지 루트는 모두 매우 투명하다. 물론 구덩이들도 비교적 많다. 여기서 초보 판매자에게 건의하는 것은 cross-border 소매를 선택하는 것이다.
예를 들면 사이잉, 사이잉, 소매 플랫폼. 이 플랫폼은 시장 발전 우세를 갖춘 이만 플러스의 우질 상품 소스를 집결하고 스물여섯 개 제품 라인을 제공하여 상품 소스 방면에서 완전히 걱정할 필요가 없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가격이 매우 합리하게 설정된 것입니다. 이와 동시에 사이잉의 제품은 기본상 해외 창고 현물이며 가격은 해외 창고 무료 배송 가격으로서 판매자의 일상 운영 원가를 최대한 줄였습니다. 이. 자금 압력으로부터 자유롭다. 모두가 분산 판매를 선택했다면 당연히 간단하고 편리한 모식에 끌렸을 것이다. 더욱 중요한 것은 초보 판매자가 전단계 운영 시에 대량의 자금을 투입하여 운영 압력을 증가시켰다. 좋은 소매 판매 플랫폼을 선택하려면 이 플랫폼이 판매자에게 각각 원가의 압력을 덜어주는가를 보아야 한다. 예를 들면 사이잉, 사이잉 판매 플랫폼은 하나의 좋은 선택이다. 사이잉 회원이 되기만 하면 판매자는 물건을 보유할 필요가 없어 재고의 위험이 발생하지 않는다. 이것이 첫 번째 방법이다. 둘째, 선지급 후지불 방식은 판매자의 자금 압력을 완전히 해방하였으며 해외 창고 한 건을 대리 발송하여 물류시효를 단축시킬 수 있으며 Shopify 운영에서 판매자의 고민을 감소시킬 수 있다. 삼. 제로 문턱의 해외 창고 서비스 전자상거래를 취급하고 있습니다. 아마 화재 창고와 물류를 떠날 수 없는 것이 많을 때 물류 특수한 제약 요소 때문에 물류 측면에서 선택이 틀렸다고 그 결손을 조성할 수 있다. 가능성이 높거나 소송 시효 문제에 따른 손님 때문에 분양을 선택한다면 플랫폼 물류 측면에서도 반드시 보장이 있어야 합니다. 절로 잉해외 창고 원천 하나 발급, 자금 압력과 물품 선택 문제를 절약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창고 및 물류 방면의 판매자의 걱정도 해결해 줄 수 있다. 세이잉은 미국, 영국, 독일 등 다섯 개 국의 창고를 대리 발송한다. 플랫폼의 상품은 모두 해외 창고 소스이므로 스물네 시간 내에 물류 추적 번호를 발행할 수 있다. 이에서 팔 일 이내에 신속하게 처리하며 페덱스, 유피에스, 유에스피에스 등 물류 추적 지원. 각 해외 외신 서비스 플랫폼의 해외 창고 물류 시효에 대한 요구를 만족시킨다. 사. 판매 후 걱정 없습니다. 위에서 공유한 것 외에도 판매 후 문제도 판매자가 홀시할 수 없는 것이다. 판매 후 문제가 일단 제때에 해결되거나 처리되지 않으면 제품은 소비자의 마음속에 부정적인 인상을 남기게 된다. 사잉, 사잉. 판매 플랫폼은 구 년의 전문 고객 서비스팀이 있으며 플랫폼의 제품은 모두 삼 개월의 판매 후 서비스 기간이 있으며 판매 비율은 이 퍼센트에 달하며 반품이 편리하고 고효율로 판매 후의 문제를 신속하게 처리하여 판매자의 판매 후 문제로 인한 각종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상술한 내용을 종합하여 보면 정확한 선택 이를 경에 발급하여 판매 플랫폼도 매우 중요한 것이 어떻게 정확한 판매 플랫폼을 평가는 주로 보 플랫폼 선택 아이템 해외 창고를 설립, 돈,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가, 물류, ads 등의 일치와 판매 모델로 이러한 분양입니다. Shopify는 장원 한 발전에 유리한제를 가속화한다. 나는 이곳의 친구들이 어떻게 합리하게 분배 플랫폼을 선택할 것인가를 비교적 잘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분배 모식을 선택해야 하는지도 결국은 가장 주요하게 자신의 실제 상황에 근거하여 선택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인터넷이 발달하면서 국제 전자상거래 분야도 발전하여 지금까지 분양 모델은 아직도 매우 인기 있는 Shopify의 가장 큰 장점은 걱정할 필요가 없을 뿐만 아니라 플랫폼 규정 위반 감점 고소 현상을 그렇게 판매 점포도 쉽다고 할 수 있다로 방향까지 모두 가버렸고 결국 이익 여부는 아직 판매자들의 근면과 실력에 의거하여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만 판매자가 더 멀리, 더 나은 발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Shopify 하면 얼마 후에 주문이 나오죠? 크로스보더 포럼에서 초보 삼 개월 만에 백 개 구매, 입사 이 년 만에 집 한 채 장만하다는 말을 자주 보면 많은 사람들에게 솔깃한 말이다. 집에서 손쉽게 만금을 벌 수 있다는데 솔직히 누가 보고 마음이 안 흔들리겠어? 그렇다면 수많은 크로스컨트리 플랫폼에서 왜 많은 사람들이 Shopify, Shopify, 독립 사이트를 선택할까요? Shopify는 다른 플랫폼과 달리 독립 사이트라는 특별한 장점을 가지고 있다. 우리는 플랫폼 판매는 마치 큰 슈퍼마켓에서 물건을 파는 것과 같아 수천 수만의 사람들이 몰려들어 둘러보고 구매하며 판매자는 슈퍼마켓의 인기를 통해 물건을 판매한다고 생각할 수 있다. 하지만 슈퍼마켓에서는 많은 슈퍼마켓의 규칙을 따라야 하고 그게 우리의 판매 방식을 제한합니다. Shopify와의 영업은 시내의 상가 하나를 빌려 장사를 하는 것에 가깝다. 우리는 자신의 공간이 있습니다. 비록 초기 고객층을 구축하는 작업이 비교적 어렵지만 브랜드가 알려지기만 하면 돌아오는 고객이 점점 많아질 것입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친구 셀러가 Shopify에서 독특한 판매 방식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이 더 많다는 것입니다. Shopify 제품을 어떻게 판매합니까? 우리가 판매하기 전에 사실 많은 준비 절차가 있다. 첫 번째 단계는 적용 가능한 판매 경로를 추가하고 선택하는 것입니다. 다음 단계는 매우 중요한 단계입니다. 웹사이트에 사용자 정의 필드를 추가하고 사람들이 웹 주소를 더 쉽게 기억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하려면 먼저 도메인을 검색하여 사용할 수 있는가를 보아야 한다.
만약 조회 결과 사고가 없고 그 명칭이 해당 업종의 다른 기업에서 사용하는 상표가 아니라면 직접 Shopify를 통해 자체 정의역명을 구매할 수 있다. 두 단계 이후 우리는 또한 Shopify의 지불 절차를 철저히 점검하여 구매자가 진정으로 구매를 완료할 수 있도록 해야 하며 결제 시 마찰이 가능한 한 시정되고 제거되어야 한다. 우리의 세금 규정과 운송 비용이 상품 판매에 적합한지 검토할 필요가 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이윤이 어처구니없이 비용에 잠식될 수도 있다. 웹사이트의 모든 이미지를 최적화하고 제품 내용을 검토합니다. 판매 첫날부터 분석은 매우 중요하며 데이터는 셀러에게 방문객과 고객에 대한 귀중한 통찰력을 제공하고 명확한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Shopify 스토어는 자체 분석 보고서 세트를 내장할 것이지만 때때로 타사 도구를 설치해야 할 수도 있다. Shopify App Store에는 수많은 애플리케이션이 있지만 모든 애플리케이션이 새로운 비즈니스를 위해 필요한 것은 아니며 판매자는 플러그인이 새 가게의 판매자에게 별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어떤 추가 플러그인을 구매하든지 우리는 우리의 상황에 따라 확실히 결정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의 표준 페이지를 준비해야 합니다. 독립적인 사이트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회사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보려면 사이트 페이지를 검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홈페이지는 웹사이트에서 가장 중요한 페이지라고 할 수 있다. 홈페이지의 전체적인 외관을 구축하는 곳이다. 우리는 가능한 한 상점을 둘러볼 수 있는 내비게이션이 분명하도록 확보해야 한다. 또한 구매자에게 가게의 진실성을 보증하고 전화번호, 이메일, 소매 주소, 있는 경우를 나열하는 대화 상대 페이지가 있다. Shopify 판매 모델 공유. 앞서 언급했듯이 사실 Shopify 독립 사이트에서의 판매가 더 자유로울 것입니다. 이것은 Shopify 독립 사이트가 다양한 판매 모델을 파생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래에서는 Shopify에서 가장 흔한 몇 가지 판매 모델을 공유하겠습니다. 일. Shopify 플러스 dropshipping. Dropshipping, dropshipping은 기본적으로 실제 재고 없이 상품을 판매하며 공급자, 제조자로부터 직접 상품을 인도하는 인기 있는 비즈니스 모델이다. 이제는 믿을 만한 제품 제조업체를 찾거나 자체 전자상거래 플랫폼을 구축하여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쇼핑몰을 개설하는 것이 매우 쉽다. 특히 AliExpress의 결합은 dropshipping이 간단하고 실현 가능하게 되었다. Express의 제품 가격은 종종 매우 낮기 때문에 dropshipping의 주요 수익 아이디어인 Low Price to High를 실현할 수 있다. 실제로 대부분의 무역은 더 아래로, 더 위로였다.
이제 가장 편리한 도구로 그 일을 함으로써 부자가 되는 것이다. 컴퓨터만 있으면, 네트워크만 있으면, 업무 장소에 의존하지 않고 공급자와 고객과의 원활한 의사소통만 있으면 재고관리, 창고가 필요 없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당신의 사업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판매할 제품을 사전에 구매할 필요가 없으므로 고객에게 여러 가지 제품을 공급해 줄 수 있으며 자금을 매점하는 문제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상품의 색깔, 크기, 외관 등이 현지에 적합한지 자세히 연구할 필요도 없이 공급자가 물건을 가지고 있기만 하면 우리는 팔 수 있다. Shopify 플러스 해외 창고 분산 판매. 이 판매 모델은 사실 알리익스프레스의 dropshipping과 매우 유사하지만 해외 창고를 통해 물건을 더 빨리 배달할 수 있기 때문에 판매 모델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수 있다. 또한 판매자가 스스로 재고하고 돈을 쌓아둘 필요가 없으므로 판매자의 압력도 적다. 전반적으로 말하면 이런 모델은 자금이 부족하거나 경험이 부족한 판매자에게 매우 적합하다. 여러분들은 사이잉, 사이잉 판매 플랫폼에 로그인할 수 있으며 플랫폼 등록은 무료이며 해외 창고 상품 하나하나의 배송 대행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조작도 간단해. 사이잉 판매 플랫폼에서 제품을 선택하고 상품 패킷을 내려받는다. 공급자와 그림을 교류하거나 각종 제품 정보를 찾을 필요가 없다. 패킷 안에는 선반에 필요한 정보와 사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다. 뿐만 아니라 사이잉 플랫폼의 해외 창고 자원은 미국, 영국 등 많은 대외 무역 히트 국가를 커버합니다. 사이잉 판매 플랫폼에서 주문 후 해외 창고에서 스물네 시간 주문 번호를 발송하며 이에서 팔 일이면 즉시 투자가 완료된다. 해외 창고의 우세는 소포인 도시에서만 체현되는 것이 아니라 판매 후 반품 교환 문제를 해결하는 데서 더욱 체현되는데 제품의 품질이 우수하고 판매 후 비율이 이 퍼센트에 달한다. 사이잉 분산 판매 플랫폼은 전문적인 고객 서비스 팀이 있어 사용자가 제기하는 문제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다. 사이잉의 제품은 삼 개월의 긴 애프터 서비스 기간이 있으며 반품 및 교환이 편리하고 양질의 서비스를 누리며 판매자는 애프터 판매 또한 걱정이 없고 크게 애프터 판매 방면의 압력과 작업량을 줄였습니다. 삼. Shopify 플러스 애머잔 Shopify Store 애플리케이션 사용에 따르면 현재 미국 아마존 판매자의 거의 구십 퍼센트가 Shopify를 사용하고 있으며 유럽 아마존 판매자의 약 칠십 퍼센트가 자신의 Shopify store를 가지고 있다. 판매자들은 아마존에서 물건을 팔면서 동시에 Shopify에서 자신의 판매 사이트를 개설하여 자신의 사업 영역을 확장한다. 동시에 Shopify 독립 사이트의 특징을 빌려 자신의 브랜드를 홍보했다.
이전의 독립 사이트에 비해 온라인 플랫폼은 줄곧 대외 무역 시장의 맹주였던 것 같다. 최초의 이베이, 이베이, 알리, 알리, 에서 킹스, 킹즈, 그리고 오늘날의 아마존, 애머잔에 이르기까지 모든 인터넷 시장의 흥망성쇠의 배후에는 무수히 많은 판매자들이 자신의 근면과 인생을 희생하면서 저금했다. 이들에게 아마존, 이베이, 페이스북은 모두 자체 판매 채널이며 매번 트래픽과